답은 AI 반도체, 반도체 대 2차전지 비교 분석, 2차전지와 조선 수익의 길, 점상과 함께하는 특별 강연회, QR코드를 인식해 확인해보세요.
지금 종목이 전화로 와 있대요. 한번 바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떤 종목 궁금하신지 종목명 알려주시고요. 비중과 단가도 알려주시죠.
토니모리 10,000원에 20%예요.
아, 토니모리 10,000원에 20%요?
네.
네, 지금 현재 그러면 약간의 손실 보고 계신데 지금 그래도 오늘 급등세 나오고 있어요.
네.
이 종목 좀 언제쯤 들어가셨을까요, 시청자님?
한참 됐어요.
한참 되셨어요.
아, 한참 되셨습니까?
네.
아, 그러면 보유를 이렇게 오래 하신 모양이에요?
네?
보유를 오래 하셨고 그동안에 주가가 2,000원대까지 찍을
네. 네.
네.
때도 버텨주신 거죠? 맞습니까? 주가 좀 많이 내려갔을 때까지도 계속 다 버티고 지금까지 오신 거죠?
네, 네. 네.
아, 저는 최근에 들어가신 게 아닌가 싶었는데.
저도 최근에 고점이 한 11,000원까지 나왔기 때문에 그때 같이 타셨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오랜 기다림 끝에 지금의 그래도 봄날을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바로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 토니모리입니다. 요새 반등이 확실히 나오고 있고 오늘도 화장품주 주가 잘 달리고 있는데 이 종목 더 가져가도 괜찮을 걸까요?
네, 일단은 또 오래 기다리신 만큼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축하드리고요. 지금 상태에서 또 이제 과연 수익 매도가 가능할 것인가, 이게 굉장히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시장 오전장에 완전하게 주도했었던 종목군들은 이제 화장품 종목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이제 뭐 한국 화장품, 한국 화장품 제조, 뭐 그 다음에 뭐 토니모리, 코리아나 다 같이 좀 상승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 제가 이제 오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지만 화장품은 트레이딩의 영역으로 지켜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는 부분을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흐름을 보게 되면 한국 화장품이 대장으로 움직였었잖아요. 그런데 한번 급등이 나왔다가 일전에 차익 실현이 2거래일 전에 나오고 오늘 다시 한번 밀어주는데, 제가 오전에 말씀드렸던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냐면 윗꼬리를 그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요거를 말씀을 드렸었어요. 윗꼬리를 크게 그리지 않고 물량을 지켜주게 되면 한 번 더 접근이 가능한, 한 번 더 상승이 가능한 종목군들이 화장품이 될 것이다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조금 아쉬운 게 탄력이 좀 줄어들고 있는 것 같아요. 한국 화장품, 뭐 그다음에 한국 화장품 제조, 그다음에 뭐 본느, 그리고 뭐 코리아나 이런 종목도 전체적으로 윗꼬리를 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는 추가적으로 윗꼬리를 그리지 않는 것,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워낙에 또 좋은 이야기들이 사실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더 이상 나빠지지 않을 것이고 수출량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 하반기까지 긍정적인 흐름들이 이어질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우리 시장이 사실 지금 현재 상황에서 워낙에 또 건드릴 만한 종목군들이 많이 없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장품주들은 충분히 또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일단은 토니모리 같은 경우에는 살짝 아쉬운 종목이기는 해요. 왜냐라고 했을 때 최근까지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다가 고점 구간에서 약한 5거래일 연속 음봉이 나왔었잖아요. 요게 그런데 약간의 또 거래량이 동반이 되는 하락이었기 때문에 차익 실현이 살짝 나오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최근에는 조금 화장품주들 대비해서 약한 흐름이 나왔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어찌됐든 오늘 다시 수급을 좀 밀어주고 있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10,000원 구간에서 살짝 또 윗꼬리 그리고 있죠. 단기 매물 10,000원에 형성이 됐기 때문에 일단은 10,000원 구간 부딪히고 있는 거고, 이 10,000원 구간 뚫어주면은 바로 또 신고가 보시기보다는 11,000원 보셔야 됩니다. 토니모리가 이제 길게 보게 되면 결론적으로 또 11,000원 구간에서 또 뚫어줘야 될 매물 구간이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토니모리는 무작정 엄청나게 지금 화장품이 좋으니까 쭉쭉쭉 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보다는 고점에서 지금 물량도 어느 정도 나온 상황이고, 그 다음에 11,000원 구간에서 매물대도 형성이 되어 있는 만큼 확실하게 단계적으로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 종목이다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오늘의 화장품주들의 흐름을 봤을 때 한 차례 정도는 추가적인 흐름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고, 그러면은 토니모리 같은 경우에는 10,000원 돌파 시 11,000원 정도까지 다시 한번 신고가 터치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1차 목표가는 10,000원 보시고요. 그 다음에 2차 목표가는 11,000원 보시면서 11,000원 구간까지 도달을 했을 때 돌파해주면은 수익 극대화 당연히 노려주시면 됩니다. 다만 11,000원 구간을 뚫어주지 못한다라고 하면 이 구간의 매물대가 두텁다라는 뜻이 되는 거고, 토니모리는 이제 약간씩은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차익 실현이 나오게 되면은 순식간에 또 주가가 하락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염두를 하시고 일단은 지금 현재 기회가 왔다라는 생각으로 정리 쪽으로 생각을 두시고 대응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좋습니다. 토니모리 정말 오랜 기다림 끝에 지금의 조금만 기다리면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기간도 다가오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상담을 해주셨는데 시청자님 혹시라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실까요?
그냥 너무 힘드네요, <laughs> 주식이라는 게.
네, 조금만 <laughs>
오늘은 또 막 후딱후딱 갈 것 같더만 또 가다가 밀리고.
그러니까요.
<laughs> 아무튼 간에.
힘든 시간을 많이 잘 버티셨습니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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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에 또 전화 주세요.
네.
자, 이렇게 해서 토니모리 종목 진단 받아봤습니다.
네.